여러분들이 지금 만나시는 사람들이 어떤 사람인가 또 보시고, 또 여러분들이 끌리는 사람들은 대개 나와 다른 면이 어떤 면이 달라서 다른 면이 있는지 보시면 이제 내가 왜 끌려서 만나는지 그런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. 그런데 이제 문제는 이제 자기한테 없는 것이 상대방에게 있으니까 끌리기 때문에 정말 성실하고 근면하고 이런 사람은 또라이한테 끌릴 확률이 좀 있어요. 여자도 너무 성실하고 완벽하고 이런 사람들이 그게 자기 자신도 좀 거기서 벗어나고 싶은 그런 게 있거든요. 이제 좀 이렇게 그 기질적으로도 너무 뭐 완벽하게 성실하게만 이렇게 사는 스타일, 그렇지 않은 사람한테 끌리게 돼 있어요. 그러면서 긴장을 풀게 되는 거죠. 그러다 보니까 때로는 적절하게 삶을 즐기고 적절하게 삶을 또 여유있게 이렇게 사는 사람은 괜찮은데요. 잘못하면 여자도 너무 성실한 사람은 또라이한테 끌릴 확률이 있고요. 남자도 너무 성실하고 이런 사람이 또라이 같은 여자한테 끌릴 수가 있어요. 그래서 그 부분에 굉장히 우리가 관심을 가지고 조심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. 그러니까 자기랑 다르다고 끌린다고 무조건 만나거나 좋아하지 말고 이제 그 사람에 대한 것을 자세한 것을 좀 알고 이제 접근해서 만나거나 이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. 예, 그래서 우리 사람은 본래 반대의 스타일을